부흥중학교 3학년 2학기 중간고사 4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각 C는 90도인 직각삼각형 ABC에서 선분 AD, 선분 CD, 선분 BC의 길이는 2이다. 각 ABD는 X도라고 할 때 탄젠트 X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먼저 삼각형 BCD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므로 선분 BC 대 선분 BD는 1대 루트 2. 그래서 BD의 길이는 2루트 2가 됩니다. 탄젠트 x값을 구하기 위해서 x도가 포함된 직각 삼각형을 만들 건데, 먼저 BD의 연장선 위에 점 A에서 수선을 그려 만난 교점을 E라고 하겠습니다. 삼각형 BCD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므로 각 BDC는 45도, 막꼭지각으로 각 ADE도 45도가 돼서 삼각형 ADE도 직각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마찬가지로 DE 대 AD가 1대 루트 2가 되므로 DE의 길이는 루트 2가 됩니다. 삼각형 A, B, E를 따로 그리면 여기가 D라고 할 때 DE의 길이와 AE의 길이가 같으므로 여기가 루트 2, 여기도 루트 2, 아까 BD는 2루트 2라고 우리가 구했기 때문에 BE의 길이는 3루트 2가 됩니다. ABE가 X도이므로 탄젠트 X도는 3루트 2분의 루트 2, 약분하면 3분의 1, 답은 2번입니다.